안녕하세요, 홍쓰라입니다. 오늘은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. 뭐 등산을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오늘 이천이십 년 오늘 마지막 날이더라고요. 또 현장이 마무리가 됐어요. 에휴, 씨. 원래 좀 길게 한다고 들어갔는데 현장에 자재가 수급이 안 돼가지고 일단 좀 중지한다고 해서 오늘 오전에 차를 빼놓고 지금 뭐 집에 일찍 들어가도 뭐 할 것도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등산을 왔습니다.
그런 얘기를 하네.
온 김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도, 이천이십 년 인사도 좀 드리고 좋은 산의 기운을 좀 드리고 싶어 가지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하, 이천이십 년 정말 어려웠던 해인 것 같아요. 뭐 어렵다고 계속 뭐 처져 있으면 안 되고, 아무튼 이천이십 년은 정말로 뭐 코로나를 비롯해서 정말 어려웠던 해인 것 같고, 이제 앞으로 밝아올 이천이십일 년 힘차게 가야죠. 힘차게. 아, 기억이 안 나요. 말, 왜 말이 기억이 안 나지? 아, 숨이 차서 그래요. 아, 그리고 아, 장비하시는 분들은 필히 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더울 때 이렇게 산에 왔다가 지금 추울 때 왔거든요. 정말로 몸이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. 건강관리 항상 잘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항상 건강하시고, 첫째 건강, 둘째는 돈 많이 버시고 가족의 평화, 행복하게 가정도 이루시고, 결혼하시면 안 하신 분들은 뭐 앞으로 잘 될 일만 생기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뭐 구독자분들이나 그냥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들만 있길 바라겠습니다. 어우, 너무 추워요. 근데 너무 추워. 땀이 좀 식으니까 추운데, 아, 집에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. 배도 많이 고프고 집에 또 얼른 들어가서 정리도 해야 되고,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.